사랑하는 대광교회 성도님들께 2025년 1월 19일 대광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민족의 명절인 설날을 맞아 안내석에 인도자용 가정예배 순서지를 준비하였습니다. 모바일 예배 순서지를 참조하실 분들은 QR코드를 참고해주세요. 2025년 새해맞이 오늘빵 전심전력은 2월 7일 금요일까지 여호수아서 말씀으로 진행됩니다. 다문화 선교 아쿠아 예배가 오늘 오후 12시 30분 교회 식당에서 진행됩니다. 하늘샘 겨울 비전트립이 2월 20일 목요일부터 23일 주일까지 제주도에서 있습니다. 몽골 선교를 위한 물품을 수집합니다. 겨울 의류, 공기계 핸드폰을 본당 1층에 비치된 수거함에 26일 주일까지 넣어주시면 몽골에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몽골 선교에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이미용 봉사가 20일 월요일 오전 9시 30분 중마사랑 요양원에서, 25일 토요일 오전 9시 옥곡 광양시 노인전문 요양원에서 진행됩니다. 물샘 컨퍼런스가 오늘 2부 예배 후 아로마 4층에서 진행됩니다. 사랑샘 등반식이 오늘 2부 예배 후 우리 동네 연구소에서 진행됩니다. 남성교회 회장단 및 연합 남성교회 임원 모임이 오늘 오후 12시 30분 조인 셰프 뉴욕에서 진행됩니다. 20일 독서가 오늘 오후 9시 줌으로 진행됩니다. 3 권사의 월례회가 23일 목요일 오후 6시 30분 본당 1층 물빛 토들러실에서 진행됩니다. 은혜롭고 복된 주일 되시기 바랍니다. 이상 대광 소식이었습니다.